동작 봐봐, 이게 쉬운 거 같아? 됐다고, 됐다고, 됐다고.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동네놈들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진호를 조지기 위해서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선배님 나와주세요. 야!
안녕하세요, 조혜련입니다.
에너지의 끝판왕, 코미디계의 정말 살아있는 전설 선배님을 데리고 진호를 한번 제대로 조져보도록
아, 전설이죠.
아니 근데 진짜 진호가 그렇게 안 속아요?
하겠습니다. 진짜 얘는 눈치가 너무 빨라가지고 선배님 정말 에너지로 완전 찍어 누르셔야 됩니다.
오케이, 갑시다.
<laughs> 네.
알겠어요.
자, 그럼 진호 조지로 그부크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뿌듯하더라고.
아.
박새로이로 자르는 것도 다 봤잖아.
<laughs>
진짜 얄밉더라고. 머리를 자르는데도 이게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그냥 막 밀어버리고.
그냥 이렇게 막 잘라버려.
오, 선배님 또. 아, 그래서 선배님.
그래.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아, 예,
어, 예.
들어 봐.
선배님입니까?
네가 진호니?
예, 선배님.
아, 나랑 친분이 있어가지고.
나 얘랑 친하지.
선배님십니까?
그래요.
선배님십니까?
와, 반갑다.
예, 선배님. 아, 예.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너는 진짜 재밌게 생겼구나.
아, 예, 선배님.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유, 네, 야, 선배 놀라게 뭐하니, 지게.
네네. 아니, 보여드려야지.
야, 너는 그냥 면접 볼 것도 없어 그냥.
아이, 원맨으로.
너 SBS야?
네네네.
그럼 몇 년에 뽑힌 거야?
네, 2009년. 네.
2009년? 내가 1992년이거든.
야, 선배 이제 별들에게 물어봐 막 그럴 때 나오지. 완전 진짜.
까만 암투 yes.
와! 와, 내가 이걸 눈앞에서.
이게 솔직히 까만 암투 yes.
<laughs>
응? 다 했지 뭐.
야, 내가 이거를.
죄송합니다.
와!
죄송합니다.
와, 나 이거 어렸을 때 TV에서 보던
죄송합니다. 다 했지.
그러니까.
건데.
경성가 이런 거.
와! 와, 진짜 와! 와!
아, 예.
와, 대박이다 진짜.
예. 왜?
아니. 태보를 진짜 재밌게 봐가지고.
태보.
아.
네네네.
아, 그래서 내가 오늘 온 게 뭐냐면 나도 이제 유튜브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헤이련이라고
아. 네, 그러니까요.
네네네.
내가 뭔가 도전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다이어트도 도전하고 운동을 가르치는 그런 걸 하거든.
아. 아.
그리고 요즘에 만든 게 화투 PT라고 스쿼트를 하거나 런지를 할 때도 그냥 하려면 재미가 없는데 이 화투를 내려놓으니까 너무 재미가 없어.
아, 네. 아.
보여줄까?
예, 예.
요 이제 홍보도 위해서.
아.
홍보도 위해서. 요 한번 찍어봐.
아, 예, 예, 세워드려요. 빨리 세워. 예, 저도 멀리, 멀리, 저 멀리.
여기까지 오시고.
어.
이게 스쿼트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 근데 재미가 없으니까 요거를 이제 천천히 그냥 내리는 거야.
네네.
아이고, 일관이다.
<laughs> 어.
야, 이 짝 맞춰. 이런 게 토에 정신이 팔려서 운동하는지 몰라.
어. 진짜.
야, 스트레치.
어.
좀 높여. 스트레치.
오. 야, 이거는 진짜 대박 나겠네, 선배님.
그러니까요.
진짜?
예.
이제 시작하죠, 선배님, 유튜브.
한 달 좀 넘었는데 좀 아직 많이 안 보더라고.
아, 이제 선배님 완전 대박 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재밌.
최고다 그냥. 그냥 갑자기 드는 생각이 화투보다 그냥 돈 PT 해가지고 돈 이렇게 놓는 게 더 재밌지 않을까요?
무슨 소리야?
돈을.
그러니까
야, 돈이 현재로 요즘에 어딨어?
아, 자, 편하게 하십시오.
요즘에 다 어? 어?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지금.
되게 얘 이상한 얘기야. 갑자기 수표 얘기를 해?
아니 이게 좀 더 재밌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충분히 재밌어.
아니 조금 더 이제 유튜브 감성으로 가면 좋은 거니까.
유튜브 감성?
아니 제가 뭐 잘 모르지만 선배님 조심스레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아, 갑자기 확 다운이 되네.
아,
아니 왜냐면 진호 얘기도 일리가 있는 게 조혜련이 하면은 많이 볼 거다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많이 화제도 안 되고 해서 나도 좀 다운돼 있어갖고 이게 맞나 싶은데 아니면 태보도 넣어.
네, 네. 아, 아니 선생님 이해 시작한 거 몰라서 그래요. 네네.
봐봐, 태보는 잽, 펀치, 잽, 펀치, 훅.
오.
안녕하세요.
와, 이거다 이거.
잽, 펀치, 잽, 펀치 막 이렇게 하는 것도 넣거든.
오.
어때?
여기다가 아나까나를 접목을 해가지고 같이 한번 이제 이렇게
안 할까나를?
태보는 태보.
아나까나 까나 삐 올라이 약간 이렇게 좀.
태보는 태보로 가야지. 무슨 소리야?
그래.
그럼 나 다 찍어놨는데 지금 그걸 아예 다 올린 걸 빼야 되는데 이걸로는 약하다 이거야?
예, 선배님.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선배님. 얘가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야, 너 조용히 해, 너 조용히 해.
어?
너 조용히 해. 너 좀 가만히 있어. 선생님, 죄송합니다. 얘가 원래 예의라는 게 한 번씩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구별을 하는데.
야, 핸드폰 보지 마. 아니 선배가 얘기할 때 핸드폰 보지 말라고.
아니 죄송합니다.
선생님, 자, 선생님 죄송합니다. 얘가 원래 그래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열받네.
얘가
아 진짜. 아 됐어 됐어. 안 할래. 아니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아 왜?
그러니까 코미디, 너가 코미디 알아? 나 28년 했어.
아.
너 잘하는 거 해봐.
아나까나 올라이.
그런 걸 누가 따라할 수 있겠어. 내 걸 보는 사람들 40대 50대인데 아, 나 야 척추 측만증도 있고 그 사람들 디스크도 있고 그런데. 그러면 솔직하게 얘기할게. 좀 전에 했던 화투 PT나 태보나 이런 것들 점수가 100이라면 얼마 정도 돼?
제가 한 0.001점.
뭐? 뭐? 장난해?
야, 미친. 야, 죄송합니다. 야, 씨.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너 장난 아니야 선배한테?
아이씨.
선배한테 지금 장난해? 장난해?
아 죄송합니다.
야, 남양주까지 왔어 지금. 장난하냐고 지금. 0.00 뭐?
아 죄송합니다. 이제
야, 뭐 되는 게 없냐 이제? 어? 와, 나 진짜 살다 살다 이런 애 처음 봤다.
아니 제가 이게 갑자기 오셔가지고 이게 뭐
갑자기 온 게 뭐가 중요해?
갑자기 오셔가지고 혹시나
너 진짜 진심으로 얘기한 거야 지금?
아야 진심 아니었습니다. 진심이 아니고 이게 제가 같이
야!
야, 너네 잠깐 나와 있어.
아니, 네.
아니 선생님, 이게 제가 이제 형들이랑 선배님이랑 뭘 짜고 하신 줄 알고 제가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열받. 뭐했지?
아예 다 마음에 있는 소리가 아니었고요. 이게. 네?
몰카라고.
몰카 맞죠?
너 몰카인 줄 알았어?
와, 아니 저 긴가민가 했었는데 와, 저 마지막에 이게 선배님 화내시는 거 진짜인 줄 알았어요.
너가 절대 안 속는데 처음에 안 속았지?
처음에 안 속아가지고 까부는 거.
근데 화도 나더라고. 네 말 듣는데 너무 화도.
아 선배님, 제가 웃기려고 한 겁니다. 웃기려고.
진짜 화났어.
아니요, 선배님 웃기려고 한 거예요, 선배님.
야,
진짜로 웃기려고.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마무리요?
어.
마무리는 이제 둘을 속이시죠, 선배님. 역으로.
역으로.
아, 선배님 왜 그래?
아, 그럼 동작을 보라고 그러면.
아니 나는 형제 몰래카메라 찍는 줄 알고, 아니 갑자기 오셔가지고 나는 좀 헷갈렸네.
죄송합니다. 아, 뭐 이 상황에서 몰래카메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요즘 최근 들어 이렇게 화낸 적 없어. 나 진짜 요즘에 마음 정말 다스리려고 애써. 성경 읽고. 동작을 봐봐, 봐봐! 이렇게 하잖아! 이게 쉬운 거 같아? 51인데? 어? 눈도 잘 안 보여. 이 쉽냐고 이게. 내가 먹고 살라고 이렇게 하는데. 나 화투도 별로 안 좋아해. 하도 옛날에 잃어버려갖고 돈. 아, 동작이 기본. 어? 내가 김동현하고 스파링 붙기로 했는데. 봐봐. 펀치 훅, 어퍼컷, 어퍼컷, 잽, 펀치 훅, down, down, down.
좀 더 길게 빼세요, 선배님. 좀 더 길게.
야, 그만. 죄송합니다.
아니 나는 컨텐츠가 좀 더 좋게 나왔으면 하는 제 바람이어서 이게 짧게 가면은 못 때리니까.
됐다고, 콘텐츠 됐다고, 콘텐츠 됐다고.
아니 이게 길게 뻗어야 사람이 지지.
아니 그만하라니까 너. 야, 하지마, 하지마.
아, 나 진짜. 야, 팔이 짧은데 어떻게 길게 빼니?
알았어.
이게 다 안 돼.
그만해. 하지마, 하지마.
아나까나 이런 게 쉬운 게 아니야. 아나까나까 나리까니 keep away 바리소. 안 웃겨? 에떼 숑크 숑크 숑 써도 방깨 어때? 옛날 감이야?
아니 충분히
약해?
재밌습니다, 선배님. 재밌습니다, 선배님.
재밌는데.
아, 후배한테 개까여 보기 처음이야.
근데 제 진호가 한 번씩 좀 입 조심 하라고 저희가 좀 얘기를 하거든요.
난 그렇게 생각해. 너네가 셋이 한 팀이잖아. 근데 나는 얘가 하는 행동에 깜짝 놀랐어. 너네가 정말 얘한테 애정이 있다면 사람 앞에 이렇게 함부로 이야기를 하거나 상처를 주거나 이럴 때 너네가 깔끔하게 얘기를 해야 돼. 너네 솔직히 동네 놈들 봐도 얘 너무 깐족거려. 너네가 잘못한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야, 키만큼 뭐하냐? 너도 머리 이렇게 자를 때 근데 뭐하는 거야 지금? 어? 내 머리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근데 너 그때도 뭐 이러고 끝났잖아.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제가 물러 터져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할 말을 해줘야 돼. 너 얘한테 꼭 하고 싶었던 얘기 뭐야? 말해봐. 뭐를 제일 먼저 얘기해주고 싶었어? 얘기해봐.
아니, 지금도 잘 좋아서.
이러면 안 된다고 했지 내가. 이러면 안 된다고 했다고. 솔직히 아까 내가 이거 할 때 재미없었지? 솔직히 얘기해봐봐. 몇 점이야? 얘처럼 솔직하게 얘기하라고.
2점입니다.
와.
어휴.
너 몇 점이야?
전 5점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나 유튜브 다 접을 거고.
아니, 제가 아니.
죄송합니다. 야, 잘 미안하다. 이게 몰카다.
몰카인데.
몰카다. 미안하다.
뭐? 몰카 찍고 있었는데 이게
저 괜찮으십니까? 죄송합니다.
몰카라고?
예?
몰카라고 이게?
아니 저희랑 같이.
소리야.
얘네 되게 웃기네.
아니 내가 몰카인 줄 알고 선배님한테 지금 까불었다가 혼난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오, 야, 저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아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배님 오셨으면 연구를 해야지. 이거 하트 하더라도 어?
그만해라고, 진호야. 하지마, 하지마라고. 내가 가만히, 가만히 있으라고.
이런 거를 말씀을 드려야지.
영아,
네, 선생님.
몰카다.
나를 속이려 그래? 나 씨 오줌
결국은 얘한테 넘어갔다.
나 오줌 쌀 뻔했어. 씨.
야, 결국은 얘한테 넘어갔다.
와.
아, 미치겠다.
결국은 내가 미안하다. 너네 둘을 배신했다.
아, 네.
미안하다.
아, 예.
아유, 야, 어쩔 수가 없어. 안진호는 야, 보통 애가 아니야.
아.
그 나를 저기 나도 깜짝 놀랐잖아 선배님 때문에.
야, 이거 던져, 던져,
아.
야,
던져, 던져.